이거는 오 마일을 뛴 거랑 내가 완전히 지친 거랑 어느 게 먼저죠? 오 마일을 먼저 뛰었고 그리고 나서 내가 완전히 지친 게 그 뒤에 일어나는 과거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과거고 얘가 과거 완료가 되어야 될 겁니다. 이제 순서를 잡을 건데 항상 영어는 결론부터 말하는 성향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결론을 먼저 여기 말했거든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해볼게요. 나는 그 다음에 완전히 지쳤다 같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be worn out이라는 숙어 표현이기 때문에 같이 볼 거고 그 다음에 때문에 라는 접속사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누가 뛰었나요? 내가 뛰었죠. 그래서 내가 난 주어가 와야 됩니다. 접속사를 써야 되니까 주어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뛰었다 라는 말이 다섯 번째로 와야 되고 오 마일이 여섯 번째로 오면 되는 거죠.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쓰면 되고요. 자, 완전히 지쳤다 라는 말을 쓸 건데 우리가 숙어 표현으로 be worn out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게 완전히 지친 거예요. 몹시 고단하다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라서 그러면 완전히 지쳤다 과거기 때문에 be동사 과거형 was를 써서 was worn out 이렇게 하면 나는 완전히 지쳤었다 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때문에 해당하는 because 접속사 써야 되죠. 그리고 다시 주어를 씁니다. 내가 라는 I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친 것보다 뛴 게 먼저죠. 그렇기 때문에 뛰었던 걸 먼저 나타내기 위해서 대과거 had 피피를 써요. had 피피. 그럼 무조건 여기 앞에는 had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I had라고 쓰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이제 피피 형태의 run이라는 동사의 과거 분사 run, ran, run 해가지고 세 번째 run 쓴 거예요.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run, ran, run 해서 세 번째 과거 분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had run 하면은 뛰었었다가 되는 거고요. 오 마일을 이었기 때문에 뒤에 five miles라고 바로 쓰면 됩니다. 마일에다가 s 붙였죠. 오가 복수기 때문에. 그럼 전체적으로 I was run out because I had run five miles 해가지고.